안녕하세요. 혜영쌤과 함께하는 행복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행복 교과서 내용 중에서 관점 바꾸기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관점 바꾸기, 행복은 마음에 달려있다. 이렇게 타이틀이 붙어 있고요. 옛날 어느 나라에 한 가지 색을 유난히 좋아하는 퍼시라는 왕이 있었다. 퍼시 왕은 분홍을 너무나 좋아해서 자신의 모든 물건을 분홍색으로 갖춰놓고 살았다. 심지어 백성들에게도 분홍색 옷만을 입도록 명령하고 모든 건물뿐 아니라 나무와 풀, 꽃, 동물들도 분홍색으로 염색하도록 했다. 하지만 단 한 곳만은 분홍색으로 바꿀 수가 없었다. 바로 하늘이었다. 이에 퍼시 왕은 자신의 스승에게 찾아가 해결책을 찾아달라고 요청했다. 스승은 며칠 동안 고심 끝에 왕에게 해답을 찾았다고 이야기하고 왕의 손을 이끌고 높은 곳으로 올라갔다. 그러고는 하늘이 이제 막 분홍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눈을 보호해야 한다고 말하며 안경 하나를 왕에게 씌워주었다. 놀랍게도 왕의 눈에 비친 하늘은 분홍색으로 변해 있었다. 스승은 정말로 하늘을 분홍색으로 바꾸었던 것일까? 스승은 왕에게 분홍색 렌즈의 안경을 씌워주었던 것이다. 분홍색 안경을 쓰고 본 세상은 온통 분홍색이었고 왕은 정말로 자신이 원하던 분홍색 하늘을 볼 수 있었다. 퍼시 왕의 행복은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의 안경에 있었던 것이다. 자, 핑크 대왕 퍼시의 줄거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생각하기 24페이지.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였던 미국 하버드 대학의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한 적이 있다. 인류가 발견한 최고의 깨달음은 인간은 자신의 태도를 바꿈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태도를 바꾼다는 말은 삶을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을 바꾼다는 말이다. 관점, 태도, 자세, 삶의 철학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프레임이라고 부른다. 똑같은 상황도 관점을 달리하면 다르게 보인다. 다음에 나오는 꽃의 중심처럼 보이는 파란색의 두 원을 자세히 보자. 작은 동그라미에 둘러싸인 원이 오른쪽 동그라미에 둘러싸인 원보다 조금 더 크고 선명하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 두 원의 크기는 동일하다. 그럼에도 두 원의 크기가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원들, 즉 틀의 역할을 하고 있는 원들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다. 퍼시왕의 안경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틀, 즉 프레임이다. 인생은 결국 우리가 가진 관점의 문제라고 할 수 있다. 행복은 행복의 조건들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런 조건들을 얼마나 많이 볼 수 있느냐의 문제이다. 우리의 행복은 좋은 것을 볼 수 있는 관점을 갖추는 것에 의해 크게 결정된다. 자, 오늘은 25쪽까지 읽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